또 뽑았다. 자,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. 가자! 야, 이 씨발년아! 어이, 씨발! 어이, 개새끼야! 아이, 씨발!
No, what are you doing? What are you doing? No, no, what are you doing? What are you doing?
내 마음속에 저장.
아무도 못 본 겁니다.
이거 네, 유튜브에 박제하겠습니다.
I don't know what I'm doing. Ah, sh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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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. Fuck me, fuck me. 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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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. What the fuck? Stop screaming! Stop!
이게 뭐야? 아, 뭔 소리야? 야, 뭔 소리가 했는데. 나 제트가 움직이는 소리인 줄 알았어.
제트야, 박스 위에 올라와서
QE 가자! 딱 봐도 오른쪽이죠?
진짜.
아, 나이스! 이거지.
네.
기다려봐요.
와우!
와. 보셨어요? 보셨어요?
딜.
졌다.
와우!
뭔지 아시죠? 이런 느낌. 개소리 하지 마. 아, 다이아가 두 명, 아니 다이아가 두 명인데 게임을 지네.
레이나 짱.
간절한.
아니 말이 됐냐고요. 우리 팀 다이아 둘이라며요.
레이나 짱.
다이아 마지막에 따로 해서 했잖아요. 해줬잖아요.
아 진짜. 또 만납시다.
계단 계단 계단. 안 오네. 그러면 갈게. 나와 이 새끼야, 나와. 나와 이 새끼야.
나 레이나 하고 싶었는데.
제대로구나. 잘했어.
그런 말 하면 어떡해.
야, 농담 농담. 나 진짜 하고 싶긴 했었는데.
뭐라고?
아니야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근데 나도 레이나 하고 싶겠어.
아,
Sorry sorry sorry. Sorry sorry sorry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두 명 더, 두 명 더, 둘 다. 여기, 여기. 아, 내 진짜 나도 맞았어.
나와 나와 나와.
한 명 더 있어.
비린다고? 이렇게 쉽게 승급한다고?